선생님, 이사 갈 때 좋은 팁 좀 알려주세요.
이사 갈 때 알아두면 좋은 비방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우리네가 이제 이사를 가기 전에 제가 살던 집에 집집마다도 다 터주신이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이제 집을 내가 이사를 가기 하루 전날에 막걸리나 팥떡을 사다가 안방 집 방마다, 예, 그리고 또 나오는 걸립, 신발장이라고 하죠. 걸립에다가도 이렇게 막걸리랑 팥떡을 사다가 이렇게 올리시고 그동안에 너무 잘 살았다, 감사하다라고 표현을 하시고 인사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또 내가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주소를 아시는 분들, 내가 이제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이었다면 경기도 내가 어디 어디 이곳 터전에서 살았는데 서울로 이사를 가시면 서울 여기 여기로 이제 가게 되었으니 그곳에서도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하시면 되게 좋고요. 또 이제 이사 가기 전에 그렇게 인사를 하시고 나오면서 그동안에 너무 감사했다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게 좋으세요. 이 터주신이 그냥 인사를 안 하고 뭐 가시는 경우들도 사람들마다 되게 많은데 그럴 경우 좀 서운할 수도 있고 괘씸하다 이렇게 여길 수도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도 알아주시면 되게 좋고요. 그리고 또 이사를 가고 나서 집에 딱 들어오잖아. 새로운 이사하는 집이 있다. 그러면은 그 집에서도 나는 어느 어느 곳에서 왔으니 이제 그전 살던 집 주소를 대는 거야. 나는 어느 어느 곳에서 왔으니까 지금 또 사는 주소를 대고 어느 어느 곳에서 이렇게 잘 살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하면서 터전 이제 들어오는 입구 앞에서 그렇게 인사를 드리고 들어오면 되게 좋으세요. 그런데 내가 조금 이제 이사를 가는 집이 있잖아. 새로운 방향으로 가는 집이 있는데 좀 뭔가 좀 나는 지금 이사 그 이동수도 없고 방향도 별로 없어. 사람들마다 그 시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뭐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니까 네, 그런 게 조금 찝찝하신 분들도 있고 안 그러신 분들도 있는데 하루 전날에 그런 방법도 있어. 하루 전날에 미리 이사 가는 방향, 하루 전날에 가서 팥을 준비를 해요. 그래서 이사 가는 집에다 방 곳곳 모서리가 있잖아. 이렇게 방에 보면은 방 안방이든 뭐 작은 방이든 그리고 거실이든 화장실이든 이렇게 곳곳 모서리마다 팥을 조금씩 두세요. 그리고 다음날 이사를 하고 나서 치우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이건 또 사람들마다 다 틀려. 내가 되게 이동수도 지금 뭐 삼재가 꼈거나 그래서 이동수가 되게 안 좋은 시기거나 그런 얘기를 들었거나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팥을 바로 치우지 말고 다음날 치우지 말고 3일 또는 일주일, 7일이나 21일 그게 조금 중요해요. 그러니까 바로 치워야 되시는 분들이 있고 3일 있다가 일주일 있다가 21일 있다가 이렇게 치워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다 틀려요, 사람들마다. 그러니까 조금 알면은 더 좋고요.
그리고 좀 나는 올해는 좀 부의 운이 있다. 이동을 하면은 되게 좋은 운이 들어왔다. 뭐 재물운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 문서의 운이 들어와 있다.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밥솥이 있어. 이거는 뭐 모든 분들이 뭐 들어봐서 아실 수도 있겠지만 밥솥을 또 하루 전날에 우리가 미리 주방, 조왕신이라고 해요. 주방에는요. 주방에 미리 이제 밥솥을 하루 이제 갖다 놓는 거야. 그리고 쌀을 한 4kg나 10kg짜리를 사요. 그래갖고 그 밥솥에다가 붓는 거야. 그 생쌀을 부어놔. 그럼 까도 뚜껑이 안 닫혀도 괜찮아. 부은 다음에 다음날 이사를 하면은 우리네가 그 밥을 해 먹어도 좋고요. 또 아니시면 밥솥을 그렇게 갖다 놓기 번거로우신 분들도 있어. 하루 전날에. 그러면 그냥 쌀만 이사를 하실 때 그 전날 미리 굳이 안 가더라도 쌀을 뭐 10kg나 20kg를 이제 사다가 그 주방 조항 있는 데다가 그 보관을 해다 이렇게 뚜껑을 좀 열어놔요. 열어서 펼쳐놔. 펼쳐놔요. 한 일주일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 일주일 정도 그렇게 3일, 일주일, 20일을 보는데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열어서 놓는 방법도 있어요. 그 방법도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다른 방법, 그런 거는 이제는, 이렇게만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 팥, 그리고, 밥솥, 그 쌀이요, 쌀. 그렇게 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인사를 하고 오는 거. 내가 그 전에 살던, 집 터전에 신, 이제 터주대감, 터주신한테 그동안에 너무 이곳에서 살면서 너무 감사했고 잘 살다 갑니다라는 인사가 가장 중요해요. 다들 신들도 다들 지역마다도 다 이렇게 알아요. 그렇게 내가 인사를 하고 오면 내가 새로 가는 뭐 터전에도 그렇게끔 신령님들끼리도 뭐 의사소통 하겠죠? 이런 이런 한 애가 살다 갔는데 잘 살게끔 봐주라고 뭐 얘기도 전달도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인사를 하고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하고, 새로운 터전에도 들어가면서도 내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터전에서 왔는데 지금 새 터전, 이곳 터전에서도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